마이보험체크의 김은정입니다. 오늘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질문 올라오는 걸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답변을 좀 드릴게요.
오늘은 보상 문의 주신 게, 제가 보험이 실비, 운전자, 어린이 보험이 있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부딪혀서 무릎을 다쳤어요. 혹시 깁스를 하는 게 좋다고 해서 깁스도 하고 약도 처방받고 했는데 실비보험은 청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어린이 보험, 운전자 보험으로는 더 청구를 할 수 없는 건지 너무 어려워요. 이렇게 문의 주셨거든요. 우선 지금 다치신 분이 사회초년생이시고 실비보험, 운전자보험, 어린이보험이 가입이 돼 있고요. 실비보험 안에 이미 청구를 하셔서 병원비는 다 받으셨고, 그 다음에 운전자 보험이랑 어린이 보험이 또 청구되는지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. 한마디로 지금 이제 문의 주신 거는 중복 보상이 되는지 중복 보상이 안 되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정리만 해드리면 이해가 쉬울 것 같고요. 우선 실비보험은 아시겠지만 두 개를 가입하면 반반 나오기 때문에 중복 보상이 안 돼요. 다행히 하나만 가입하셨고, 한 가지 부연 설명을 더 드리면 요즘에는 실비보험을 가입하려고 주민번호를 저희가 전산에서 조회를 하거나 가입을 하면 자동으로 기존에 실비보험이 있었는지 중복으로 보상이 안 되면 안 된다, 된다, 이게 저희 전산에 다 떠요. 그래서 중복으로 가입은 아예 안 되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회사에서 단체로 가입해주는 단체 보험이나 이런 보험이 아니고는 개인이 돈을 이중으로 내면서 두 개를 가입했는데 양쪽에서 보상이 못 나가는 중복 보상이 안 되는 건 고객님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양쪽에서 다 가입 자체가 안 돼요. 질문하신 것 중에 실비는 비례보상이다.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분이 지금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이 뭔지를 제가 봐드리면 엑스레이를 찍고 무릎을 부딪혀서 깁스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약만 먹었어요. 그러면 보시면 엑스레이 찍은 거는 저희가 운전자 보험이나 어린이 보험에서 받을 게 일단 없어요. 왜냐하면 뭐 수술을 한 것도 아니고 입원을 한 것도 아니고 뭐 골절이 된 것도 아니니까. 그래서 일단 이건 패스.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고 깁스를 하셨다 그랬거든요. 깁스를 한 건 만약에 운전자 보험이나 어린이 보험에 보시면 깁스 치료비 내지는 깁스 진단비가 있어요. 이거는 깁스를 했을 때 보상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깁스 치료비 내지는 뭐 골절 진단비, 암 진단비 이런 거는 다 양쪽에서 중복 보상이 가능하니까 혹여라도 운전자 보험과 어린이 보험에 깁스 치료비가 있으면 양쪽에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회사별로 깁스 진단비 내지는 깁스 치료비 다 멘트는 틀리지만 보장 내용은 깁스에 대해서는 다 똑같아요. 깁스를 하면 무조건 거기에 정해져 있는 가입 금액이 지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가입 금액을 지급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보험회사에서 말하는 깁스는 그냥 이렇게 부목을 갖다 대는 반깁스는 보상이 안 되고요. 통으로 석고를 완전히 고정한 통깁스만 보상이 돼서 서류상에 캐스트라는 멘트가 이렇게 의무기록지나 어떤 서류에 캐스트라고 적혀 있는 분만 깁스가 보상이 돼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요. 그러면 아까로 다시 돌아가서 엑스레이 찍은 거는 실비, 그 다음에 깁스한 거는 말씀드렸듯이 양쪽에 있으면 다 양쪽에서 통깁스를 기준해서 보상이 가능하고, 약 처방받은 거는 실비에서 보상이 되는데 실비는 아시겠지만 8,000원이 넘어야 보상이 돼서 8,000원 이상 약값이 나오지 않았을 것 같고요, 사실은. 네, 엑스레이 찍고 무릎 다쳐서 냉각 치료 받고 깁스하는 게 좋다고 해서 약 처방 받았다, 이제 요건데, 결국은 어린이 보험이나 운전자 보험에 들어가 있는 골절이나 깁스나 뭐 이런 건 양쪽에서 중복 보상이 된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, 사실은 이렇게 질문 안 주셔도 모르면 그냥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에 다 던지세요. 청구를 다 하세요. 요즘에는 어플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서 보험회사에서 이렇게 보고 보상이 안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한테 연락을 드려요. 이 부분은 중복 보상이 안 됩니다. 중복 보상이 됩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고민해서 청구를 안 하는 것보단 어디 회사고 다 집어넣어 놓고 뭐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통보를 받는 게 고객님들이 빠뜨리지 않고 청구를 하는 방법이긴 합니다. 결론은 실비는 중복 보상이 안 되고 양쪽에서 비례 보상이 되고, 운전자와 어린이 보험은 배상 책임이라던가 이런 몇 가지 조항 빼고는 양쪽에서 중복 보상 되니까 청구하실 게 있으면 청구를 하시고, 그리고 팁은 그냥 다 모든 회사에 청구를 해서 안 되는 거에 대한 피드백만 받는 게 더 그래도 현명한 방법이다. 이렇게 정리해드리고, 깁스는 통깁스만 되고 골절은 금이 갔다라고 하면 골절 진단비, 진단서 청구하시면 진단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